때보다 더 많이 모인 것 같아요.
네네.
예, 그만큼 시민들의 이 열망은 갈수록 더 타오르고 있고, 여기 사람이 엄청나네요.
네. 이 광화문 광장 일대를 가득 메우고 있네요.
네.
역사 앞에 부끄럽지 않게 싸워나가겠습니다.
아,
확실히 사람이 좀 줄었어요. 예.
확실히 줄었어요. 예.
이재명 무죄가 굉장히 중요한 모멘텀이었네요.
그런 것 같아요.
네.
예.
그냥 사람들이 꽉 차 있었잖아요.
예. 그러니까요.
예. 야, 여기 사람 없어. 없어. <laughs> 없어.
지금 뭐 텅텅.
없어요. 없어.
아.
와. 이게, 야, 이게 완전히 텅텅 비었습니다. 텅 비었어. 아니, 어떻게 저렇게 사람이, 그 집회 장소는 엄청 넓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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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물론 이제 그 부분적으로 집회 초반 때는 저거보다는 더 모였었던 것 같기는 한데요.
네. 그런 것 같더라고요. 사진을 보니까. 네.
시간대별로 조금 참석자 규모가 이제 좀 왔다 갔다 하긴 했는데, 저희가 그 저 집회 현장에 찾아갔을 때는 저 집회의 하이라이트라고 할 수 있죠.
전광훈 연설을 하잖아요.
전광훈 연설을 하던 때 저희가 갔었던 거예요. 저 때가.
근데 그때가 제일 하이라이트인데 전광훈 연설도 굉장히 짧았어요.
네. 네.
전광훈,
전광훈도 뭔가 흥이 나질 않아서 그런지 굉장히 뭐 그 한 5분도 채 안 걸려서 연설이 끝난 것 같은 느낌이 들었죠.
네. 그렇죠. 하다가 말더라고요, 그냥. 그래서 지금 사진으로 보시면 한번 당장 비교를 한번 해보시면 왼쪽은 이제 이 탄핵 촉구 집회예요.
네.
광화문 바로 앞에. 그런데 이순신 장군 동상 근처에 있는 이 전광훈 집회 텅텅 비었습니다.
네. 네. 아, 저 의자도 지금 채우질 못했지 않습니까? 준비하는 의자조차도.
의자를 펼치지도 못했어요. 그죠?
의자를 펼치지도 못했네요, 보니까.
네, 그냥 어떤 분이 그냥 이렇게 의자에 이렇게 있고 의자 이렇게 그냥 쌓아놓고 있어요.
네. 네.
이렇게.
네.
네.
굉장히 진짜 제가 최근 한 달 사이에 본 이 탄핵 찬성 반대 집회 가운데 가장 썰렁한 장면을 연출하지 않았을까 싶고, 결국은 이렇게 된 원인은 이재명 그 대표에 대한 유죄 선고를 너무 당연하게 받아들이고, 예, 그걸 기초로 해서 희망 회로를 돌리던 이 탄핵 이 찬성 집회의 이 극우 세력들이 결과적으로 이재명 대표가 무죄가 선고되면서 너무 큰 충격을 받았던 게 아닌가.
네. 네.
그러면서 희망을 사실상 스스로 접은 게 아닌가 하는 생각이 좀 들어요.
그러니까 왜냐하면 파기자판이라는 마약을 투약을 해도 반응이 없는 겁니다.
네. 네.
지금.
네.
반응이 없는 거예요.
네.
그래서 오늘 이제 그 전광훈이 이제 연설했던 것도 빨리 탄핵 이제 좀 선고를 해라. 그런 주문을 했죠.
그렇죠.
네.
빨리 하라는 거였습니다. 조기 선고를 하라는 거죠.
네.
헌재에다. 그러면 양쪽이 지금 요구사항이 똑같아요.
네.
조기 선고하라는 거예요, 빨리.
근데 이제 전광훈 입장에서는 왠지 모르지만은 이거 토요일마다 계속 이거 동원하는 거 지금 이제 너무 힘들다.
네.
한계가 왔다.
네.
빨리 선고를 해라라고 그런 식으로 좀 그런 느낌까지 들었어요, 오늘은. 네.
그렇죠.
네.
전광훈이 그걸 다 돈을 자기가 뭐 댄다는 식으로 얘기를 했었죠.
그러니까 뭐 돈을 대서 뭐 동원 뭐 한 것까지 저희가 뭐 단언해서 말할 수는 없지만 오늘 이 찬 바람 속에 썰렁한 그 광장을 바라보면서 전광훈이 아, 이제는 한계에 왔다라고 생각할 것 같아요.
네. 네. 네.
그리고 더 이상 시간이 흘러가면 흘러갈수록 이 탄핵 반대 집회, 급격히 쫄아드는 탄핵 반대 집회의 그 세력들, 그걸 이제 그대로 여과 없이 노출이 될 수밖에 없고, 이렇게 되면 사실상 조기 대선에서 전광훈의 영향력도 추락을 할 수밖에 없으니까 빨리 헌재에서 조기 선고를 하기를 은근히 바라는 그런 오늘 연설을 했었죠. 예.
네. 그리고 그 지나가다가 그 지난주에 기억나시죠?
네.
그 조계사 앞에 그 어마어마한 그 인파의 물결, 그걸 아마 기억을 하실 텐데, 오늘 그 자리에 전광훈 집회 참가자들이 그 앞을 지나가더라고요. 행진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지난주 거랑 한번 비교를 해봤는데 한 1분 정도 되는 영상에 한번 보시죠.
네. 네.